자, 얘들아. 얘가 내 친구거든? 얘가 너네 위해서 좋은 거 많이 알려준다고 하니까 반응 똑바로 해주고 눈 크게 뜨고, 알겠지? 자.
안녕하세요. 저는 LH 영 크리에이터인데요. 뒤에 채원이랑 같이. 제가 LH 영크리에이터 활동하면서 너무 좋은 걸 알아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아, 가져왔어요. 일단 첫 번째가 뭐냐면은 짜잔! 이거는 LH 행복주택이라는 거예요. 이게 시세보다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저렴한 가격으로 최대 육 년까지 살 수 있는 그런 주택이에요. 엄청 멋있죠? 근데 이게 또 서울에만 있는 것도 아니라 어, 수도권이나 그다음에 지방에 있는 핵심 도시까지 엄청 많이 있어요, 주택이. 또 여기서 살고 싶다. 여러분들도 사고 싶죠? 네, 진짜 좋으니까 어, 다양한 정보들 제가 또 더 알려드릴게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뭐가 좋았냐면은 이것도 내용이 많은데 짜잔!
오.
이거는 보시면 뭔지 모르겠죠? 이게 뭐냐면은 에이아이, 그다음 빅데이터, 그다음에 아이오티 이런 걸로 교통이나 에너지, 그다음에 안전 등을 관리하는 그냥 말 그대로 똑똑한 도시, 스마트 시티예요. 이것도 LH가 만들어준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실시간 버스 위치나 아니면 뭐 스마트 가로등, 그 다음에 원격 건강 모니터링 그런 것 등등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세-, 세상이 실제로 일상생활에서도 올 수 있다는 거죠. 이걸 LH가 만든다는 거예요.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? 사실 더 많은데 너무 많이 알려드리면 기억하기 힘드실까봐 여기까지 알려드릴게요. 나 다 했어.
다 했어? 어. 얘가 설명해준 거 말고도 일상생활 속에서 LH가 숨어있는 사업들이 많거든? 뭐 예를 들어 청년이나 경력단절 여성, 뭐 소상공인들을 위한 LH 희망상가라던가 아니면 월세를 이제 조금 좀 지급해주는 그런 주, 주거급여 사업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, 관심 있는 사람들 잘 찾아보고, 어, 그리고 또 관심 없어도 많은 관심 줘라. 알겠지?